이번 주부터 강원도 모든 학교 학사 운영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그러나 전환 발표가 급박하게 이루어지면서 곳곳에서 혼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가 몰리는 관광지의 긴장감도 높습니다. 정부는 24일부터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 등을 전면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존폐의 기로에 서 있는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 재추진 여부가 오는 29일 결정됩니다. 양양군이 결과에 따라 행정소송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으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하면서 정신적인 피로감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원주시가 정신건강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헬로TV뉴스 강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